자, 그러면은 자, 경기 한번 중계해보도록 할게요. 현재 1대0, 0대1로 베트남이 앞서고 있는 가운데 과연 우리 대한민국 선수분들이 동점의 스코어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선수가 좀 바뀌었어요. 네, 선수가 좀 바뀌었는데 일단 저 한국팀 분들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5시에 위치하고 있는 네, 빨간색 몽골, 네, 빨간색 몽골, 자, 시랄 선수고요. 네, 거북 선수 대신에 시랄 선수로 이제 체인지가 됐고, 그리고 네, 1시에, 아, 몇 시냐? 1시가 아니죠. 어디지? 대충 2시에 위치하고 있는 파란색 중국 에어스테이크 선수고요. 이번에 중국을 고르셨고요. 그리고 여기서 네, 모모 선수 대신에 들어온 SG 한 선수, 분홍색 잉글랜드입니다. 네, 분홍색 잉글랜드고요. 그리고 네, 7시에 위치하고 있는 보라색 프랑스, 네, 빅토 선수입니다. 보라색 프랑스요. 자, 그리고 베트남 팀을 좀 볼까요? 자, 먼저 보이시는 쪽은 1시에 위치하고 있는 노란색 오스만, 네, 더 팀더킹 선수고요. 자, 의외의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네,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Beklerim.
아, 그 창기병 찌르기가 정말 좀 매서웠어요. 자, 그리고 네, 11시에 위치하고 있는 네, 녹색, 네, 녹색, 틴더킹 선수가 몽골이었죠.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네, 녹색, 자, 중국, 네, 팀더킹 선수고요. 자, 팀더킹 선수의 자, 찌르기, 네, 창기병 찌르기 날카로웠습니다. 자, 그리고 11시 위치하고 있는 주황색 잉글랜드, 자, 큐 선수고요. 자, 큐 선수도 자, 베트남 팀의 승리를 이끄는데 굉장히 큰 기여를 했죠. 그리고 네, 9시에 위치하고 있는 하늘색 프랑스 빈센트 선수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선수 교체가 된 쪽이 자, 노란색, 빈센트 선수가 아니라 네, 팀 간찬지, 뭐라고 했죠 이거를? 간찬치단 선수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까 누구랑 잠깐만.
Nö.
틴더킹, 빈센트, 큐. 잠깐만. 팀 선수. 오케이, 오케이. 팀 선수라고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베트나미스 선수 대신에 네, 팀 선수가 교체가 됐어요. 아, 제가 좀 순간 헷갈려가지고, 헷갈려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저 빌드를 보면은요, 일단은 빅토 선수 무난하게 기병학교 지어주고 있고, 그리고 한 선수는 선제분소 빌드, 선제분소 선수의 빌드, 네, 시랄 선수는 선기병 찍어서 한번 기마병으로 견제해주는 빌드, 그리고 에어스테크 선수는 네, 무난하게 이제 빌드를 타긴 했는데 선마을 빌드긴 한데, 자, 다른 점이 있다면은 이 감시초소를 하나 먼저 지었다는 점이에요. 자, 그리고 반대로 베트남 쪽 보면은 네, 팀더킹 선수는, 아, 잠깐만 헷갈려. 잠깐만, 노란색 맞지? 아, 팀 선수는 네, 선군사학교 빌드, 선군사학교 빌드, 그리고 네, 팀더킹 선수는 이제 송나라 빌드, 그리고 네, 큐 선수는 오우, 자, 투투투긴 한데, 아, 투투투가 아닌가요? 네, 약간 좀 빠른 의회관 빌드긴 한데 재분소를 지어서 수레 걸 빨리 해주는 빌드, 그리고 ETC build를 준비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빈센트 선수는 자, 무난한 네, 수레업하고 기사 찍는 빌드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점을 저희 한국팀 시점으로 좀 볼게요. 자, 먼저 팀 선수의 공짜 팅병을 확인을 했고요. 팀 선수도 시랄 선수의 기마병을 좀 확인을 했죠. 좀 많다는 거 확인했어요. 일단 근데 지금 시랄 선수가 뒤편에 있고, 그리고 약간 좀 거리가 좀 멀어가지고 이 기마병 찌르기가 좀 성공적으로 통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봐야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빅터 선수, 오, 자, 노련하게 네, 재분소 쪽에 사슴을 몰아주면서 네, 나름의 이제 네, 최적화를 해주고 있고요. 최적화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를? 효율을 좀 높이고 있고요. 자, 그렇습니다. 자, 에어스테크 선수, 네, 먼저 태양의 부 먼저 지어주면서 송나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아까 전경기에서 크게 당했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초소 짓고 그 다음에 태양의 부를 건설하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팀더킹 선수도 송나라 됐고, 아직까지 지금 시답이 안 된 쪽이 시랄 선수, 네, SG 한 선수는 이제 됐고요.
자, 어떻게든 기마병으로 뭔가 약간 견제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문제가 지금 베트남 쪽 내측이 약간 견제 크게 안 당하는 문명들이에요. 뭐 잉글랜드야 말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이제 중국도 바로 송나라 빨리 갔고, 그리고 프랑스긴 한데 프랑스가 약간 이제 괜찮긴 한데 문제는 바로 초소 하나 지었다는 점, 그리고 시대업이 됐다는 점. 자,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오스만은 상병이 있어가지고 기마병 찌르기가 안 되죠. 할 수가 없어요. 아이고, 기마병 한 개 잡혔고요. 자, 그래도 은나무, 네, 은나무 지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빅토 선수가 이제 왕실기사로 견제를 해주고 있고요. 자, 이번에 견제 잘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빈센트 선수 대 빅토 선수의 기본기 싸움이라 하면은, 자, 빅토 선수 대회 준우승이라는 경력이 있거든요. 네, 준우승을 두 번 하긴 했는데, 그리고 이제 한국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박모군 선수를 두 번이나 이긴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기 싸움으로 가면은 빅토 선수가 당연히 유리할 수밖에 없죠. 자, 아무튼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무튼 네, 이제 자, 신랄 선수도 자, 은나무 네, 완성됐고요. 자, 이제 시장을 좀 끝쪽에 지어서 자, 근데 시장이 어딨죠? 잠깐, 시장이 저기 끝쪽에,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있긴 한데 아마 여기서 이제 네, 상인들 좀 뽑으면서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은나무 빌드가 약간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보통 여기 그냥 차라리 여기서 돌 써서 상인을 좀 많이 찍고 여기서 좀 와리가리 이제 교육하는 게 어떨까 싶은데, 일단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마음이 다른 게 아니라 근데 제가 빅토 선수가 그때 이후로 활약이 없어. 아, 뭐 이제 한국 디스코드 방에서 많이 좀 게임 하시긴 하는데 이후에 대회 행적이나 약간 그런 게 없어가지고 나중에 빠톡 같은 거 열리면은 참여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자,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기마병과 망고다이로 한번 교전을 네, 벌여주고 있는데, 기마병이 좀 많이 상했어요. 이거 지금 칸 쫓아가다가 마우드를 쫓아가다가 기마병이랑 망고다이가 좀 많이 다쳤고요. 자, 그래도 지금 한 선수 자, 엄청 빠르게 성주시대를 갔기 때문에 지금 다른 선수도 빠르거든요. 이거로 이제 왕시 이제 그냥 기사로 시간 끌면서 뭐 유물도 먹어주고 견제도 잘 해주면은 뭐 아직 주도권이 뺏긴 건 아닌데 좀 주도권을 잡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빅토 선수 계속해서 팅병으로 견제 잘해주고 있고요. 아, 지금 빅토 선수의 이 왕실기사 활약을 좀 제가 못 본 게 좀 아쉽네요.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쨌든 자, 팀 선수의 네, 공짜 있는 찌르기도 어떻게 잘 막아내는데 성공한 시랄 선수. 자, 이제 한번 베트남 팀의 현황을 좀 볼까요? 어쨌든 한번 찌르기 실패했긴 했지만은 오스만은 이렇게 해도 괜찮거든요. 이렇게 해도 괜찮은 게 뭐냐면은 어차피 공짜 유닛이고 이거 싸요. 유닛도 빨리 나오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뭐 한번 이제 역습이 온다고 하더라도 네, 무난하게 잘 막아낼 수 있을 거고, 팀 선수는 이제 네, 아직 3시대를 못 가긴 했는데, 네, 그냥 일단 기마병만 계속 찍으면서, 아, 3시대를, 아, 네. 아, 팀더킹 선수 3시대 가면서 이제 네, 상기병 뽑아주고 있네요. 자, 뽑아주고 있고, 어이구, 그리고 이 왕실기사 찌르기에 네, 좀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아, 게다가 지금 시큐 선수의 장군병을 빅토 선수가 잘 잡아주고 있어요. 자, 이 정도면 피해도 많이 줬고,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빈세트 선수의 본진은, 아, 저게 들어갈 수 있나? 아, 들어갈 수 있네요. 아, 들어갈 수 있구나. 아이고, 이거 좀 타격이 좀 큰데요. 자, 일꾼수 18개. 자, 빅투 선수 지금 굉장히, 네, 제가 모르는 사이에 왕실기사로 최대한 견제 잘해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멘붕했어요. 지금 일꾼 쉬고 있는 것만 보더라도 지금 멘붕 상태고, 야, 이번에 네, 정말 칼을 갈았습니다. 칼을 갈았어요. 지금 두 선수. 네, 한국팀. 자, 그러면서 한 선수도 이제 계속 기사 뽑으면서 네, 견제해주면서 유물 하나씩 집어주고 있고, 자, 그리고 시랄 선수도 네, 상인 계속 뽑아주면서 네, 자원 운반 잘 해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아직까지 3시대가 된 사람이 지금 틴더킹 선수랑 한 선수밖에 없거든요. 아, 그 선수 이제 3시대 됐고요. 아, 네, 그 선수는 그 뭐냐 ETC build여가지고 시대업이 좀 느리긴 했지만은, 자, 근데 그래도 지금 팀 한쪽이 피해를 좀 많이 입었는데 어떻게든 이제 표 선수가 좀 시간을 좀 잘 끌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서 전진 <laughs> 회관. 야, 좋아요. 멧돼지랑 나무 열매까지 먹어주는 위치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번에 위기는 에어스테크 선수 쪽에 본진인데, 자, 일단은 시달 선수가 기마병과 망고다이로 최대한, 네, 일꾼을 잡아내주면서, 아, 병력 좀 끊어내주면서 시간을 벌어주고 있고요. 자, 어쨌든 충원병력, 네, help 올 때까지 어떻게든 좀 시간을 끌어줘야 돼요. 지금 병력 계속 뽑아주고 있고. 자, 여기서 지금 시달 선수가 시간 끌어주고 있고, 아, 이게 지금 선택을 해야 되는데 에어스트라이크 선수의 본진을 포기하고 아예 그냥 프랑스 빈센트 선수의 본진을 그냥 축제파트를 만들거나 아니면 막으러 가거나 둘 중 하나를 해야 될 것 같긴 하지만은, 야, 근데 시달 선수가 제 기마병 망고다이로 시간 엄청 잘 끌어주면서 에어스트라이크 선수가 3시대가 될 때까지, 네, 천문시계탑 완성될 때까지 시간 잘 벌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약간 병력들이 빠진 틈을 타서 공성추를 정리해주고 있는 에어스트라이크 선수. 자, 몰아내는 성공했고요. 자, 그리고 아, 네, 3시대 기사로 최대한 이제 빈센트 선수를 완전 끝장 내주고 있는 한 선수. 자, 그럼 이제 백업을 갈 필요 없이 그냥 막을 수 있다는 건가요? 지금 아직 help 안 온 걸로 봐서는 그냥 아직 뭐 도와달라고 이제 요청 안 한 것 같아요. 이거 그냥 이대로 그냥 가자고 오더 내린 것 같습니다. 자, 문제가 아직까지는 틴더킹 선수와 청구병이 좀 많이 좀 쌓였고 3시대 유닛이에요. 이거는 좀 버텨야 됩니다. 네, 베테랑 청병업 될 때까지 최대한 시간 끌어주면서 청병 많이 뽑고 밀어내셔야 됩니다. 뭐 나머지 궁수들이야 그냥 망고다이나 이 기마병으로 정리해준 그만이고 연노병으로 정리해준 그만이고요. 자, 이거 안 건드리면 돼요. 과연? 자, 업그레이드가 될 것인가? 이것이 이거 제가 생각에 일꾼 다 남아서 이 베테랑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느낌이. 일단 시랄 선수 30대 듣고, 자, 병력 끊어주면 시간 끌어주고 있고, 아, 일단 업그레이드 되기 전에, 아, 깨졌네요. 아, 근데 그래도 괜찮아요. 네, 괜찮은 건가요? 일단 왈다봉수 깨지긴 했는데, 아이고, 잠깐만요. 이거 지금 여기 관원 boosting 해주면서 베테랑 장벽 업그레이드 해주고, 아예 창병으로 막거나 아예 베테랑 연노병으로 막거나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자, 일단은 지금 시랄 선수도 3시대가 됐기 때문에 베트남 항구다이 베트남 기마병 업글 될 때까지 어떻게든 네, 시간 끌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일단은 한번 맞긴 했지만은 지금 빈센트 선수 사실상 좀 그 기사가 좀 많긴 하네요. 와, 인구수가 21이에요, 21. 자, 근데 그 선수도 지금 3TC에다가 피해를 입은 게 없어요, 사실상. 그래서 4TC까지 쬐네요. 하나, 둘, 셋, 4개. 아, 그리고 이것도 베트남 항고다이랑 기마병에 의해서 좀 정리가 되는 분위기고요. 연돌병까지 와서 막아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역전할 수 있는 시나리오는 큐 선수가 어떻게든 이제 부밍 잘하면서 사시대에 가고 잉글랜드로 어떻게 이제 5TC, 4TC의 힘으로 한번 위기 극복하면서 지금 틴더킹 선수나 팀 선수가 똑같이 사시대 갈 수 있도록 좀 시간을 끌어주면서 하면은 어떻게든 베트남 쪽도, 베트남 팀도 약간 이제 희망을 가지지 않을까 싶은데 아직은 모릅니다. 근데 아직은 몰라요. 자, 일단 팀전은 저도 보는 법을 잘 몰라가지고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봤을 때는 한국팀이 유리해 보이긴 한데 이게 속으로 볼 때는 베트남 팀이 유리한 걸 수도 있어요. 자, 일단은 자, 이라봉총으로 자, 오스만의 군사 잡아주면서 자, 망곤을 잡아주고 아직 기사 살아있네요. 살아있고 어떻게든 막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성공했으면은 이제 문제는 여기 왼쪽인데, 자, 이번에 좀 셉니다. 자, 이번에는 자, 한 선수의 기사와 장군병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 지금 개사기 좀 나왔거든요. 장군병의 기사라니. 그리고 자, 빅터 선수도 지금 왕실 기사로 최대한 시간 끌어주고 있는데 베트남 왕실 기사까지 합류하면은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 자, 지금 이번에 빈센트 선수 쪽은 사실상 괴멸시킨 거나 다름없으니까 이번에 바로 그 선수의 본진 쪽으로 향하고 있어요. 자, 이런 판단 굉장히 좋거든요. 자, 그리고 위쪽은 잘 막아주고, 자, 프롤타이 전진시켜주면서, 네, 전진시켜주면서, 네, 힘싸움을 유리하게 해주고 있고요. 일단 이쪽은 어떻게 막긴 하겠지만은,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시간 끌어주는 용도거든요. 자, 문제는 여기에요. 자, 큐 선수 병력 많긴 많아요. 자, 많긴 많고, 자, 빈센트 선수의 왕실기사 잡아주고, 아, 근데 여기서 지금 빅터 선수는 네, 지원보다는 어떻게든 충원 병력 끊어주는 쪽으로 병력을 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네, 힘주는 거 확인하고 바로 이제 소수의 기사로 최대한 그냥 네, 일꾼을 잡아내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어떻게든 막긴 막았습니다만 이렇게 어그로 끌리는 틈을 타서 빅토 선수의 기사 찌르기가 성공적으로 네, 들어오고 있고요. 아이고, 관원 잡히고. 그냥 이건 그대로 어택땅 찍어도 피 엄청 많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시 병력을 모아주고 있는 한 선수. 자, 그나마 위험한 쪽이 여기긴 한데 이제 여기는 네, 에어스트라이크 선수와 히라 선수의 콤비로 잘 막아줬어요. 네, 잘 막아냈고, 그리고 왕실기사 시간 끌어주면서 네, 막아냄과 동시에 자, 오스만의 본진 앞까지 네, 위협을 가해주려고 하고 있고요. 아직 병력이 좀 많이 없긴 하지만요. 아, 일단 성체 안전하게 본진 쪽에 건설해주고 있는 모습 좋아요. 그러고 성지가 안 보이네요. 이 맵, 아, 그 맵인가 보다. 그 리파니가 아니라 이거 언덕 있는 맵 뭐죠 이게? 약간 그 맵인 것 같은데 느낌이? 자, 아무튼 자, 이번에 자, 큐 선수의 잉글랜드 병력이 좀 많아가지고, 아, 창병이 좀 많긴 하네요. 네. 여기서 지금 에어 한 선수의 기사 좀 살려두는 게 좋긴 한데, 자, 일단 빠졌다가 자, 장군병으로 정리해주는 플레이 좋습니다. 아, 그리고 빅토 선수의 자, 땡기사, 네, 왕실기사 아, 합류해서 백업해주는 플레이 좋고요. 자, 이렇게 자, 큐 선수의 자, 병력까지 전멸시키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성공을 했고, 자, 그래서 이제 망고다이를 돌리기 시작한 시라 선수. 아, 베트남 망고다이다가 지금 공업됐거든요. 좋아요. 지금 원거리 방어력 업까지 되면 좋긴 하겠는데 아직 뭐 그럴 만한 자원이, 아, 이제 해주고 있네요. 자, 준비 중이고, 자, 공업과 쐐기형못, 자, 원거리 공까지, 원거리 방업까지 자, 지어주고 있는 시라 선수. 자, 이제 망고다이 순회 공연 돌면서 일꾼 잡아내주겠죠. 아, 그쵸. 봤어요, 봤어요. 자, 순회 공연 돌아요. 아, 성지 하나 있네요. 성지 하나 있고, 아마 여기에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자, 일꾼, 네, 얼마 없는 일꾼들 잡아내주는데 성공했고, 자, 이번에는 확실하게 빈센트 선수의 숨통을 끊어내려고 묵직하게 공성추를 대동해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큐 선수도 뭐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긴 하겠지만은 지금 좀 약간 좀 그렇긴 해요. 아, 그래도 사시대? 자, 버크셔 궁 완성되고 사시대 가면서 뭐 시간 잘 끌어주면서 팀더킹 선수랑 그리고 네, 팀 선수 이렇게 두 선수가 좀 발전하면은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은 역전할 가능성이 조금이나마 있긴 하겠지만은 아, 시랄 선수가 그걸 못하게 팀 선수 쪽에 본진 쪽에 망고다이를 배치를 했네요. 이거 윈가드 가면은 망하긴 해요. 윈가드 가는 순간 숙대받합니다 지금. 난장판이 벌어지기 때문에 버크셔 궁으로 한번 시간 끌어주면서 하는 게 최선이긴 해요. 자, 아무튼 사실상 빈센트 선수의 본진은 이제 네, 엘리가 될 수밖에 없고요. 아이고, 그래도 최대한 이 왕실기사로 히랄 선수의 이제 상인을 끊어내주는 플레이 좋네요. 자, 이거 좀 막으러 가야겠죠, 근데. 네. 이거 좀 정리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네, 상인 뽑아주고는 있고요. 그쵸, 막아내러 가야죠. 네. 자, 그리고 한 선수도 똑같이 제국시대가 됐습니다. 잠깐만요. 그 선수의 기마병인데, 잠깐만요. 아, 물론 뭐 어차피 이게 ETC라서 그만 복구 할 수 있긴 해요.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시간을 끌어주면서, 네, 시간을 끌어주면서 어떻게든 역전할 각을 노려보고 있는 그 선수. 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 좋아요. 잘못하다가 경기가 뒤집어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우리나라 선수, 네, 한국팀이 확실하게 이기려면은 일단 빈센트 선수 몰아냈죠. 여기서 오스만 팀 선수의 숨통을 확실히 끊어내야 돼요. 팀 선수의 숨통을 끊어줘야 하거든요. 자, 그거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에어스트라이크 선수 천천히 네, 1대1 구도를 만들어서 팀 선수의 이제 네, 팀 선수의 숨통을 끊어내려고 천천히 조여주고 있고요. 자, 일단 실내 선수도 이제 왕실기사 다 잡아냈으면은 다시 돌아와서 에어스트라이크 선수의 에어스트라이크 선수한테 이제 힘을 좀 보태줘야 됩니다. 자, 일단 시랄 선수 이제 4시대 갈 자원 보였고요. 자, 그러면 지금 4시대를 시랄 선수까지 가게 된다면은 저희 팀 4시대 가는 사람은 3명이 되겠네요. 하지만 자, 일단 베트남 팀 4시대를 아직 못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힘 빼는 순간 오스만 밀리거든요. 지금 한국 팀은 그걸 잘 알고 있어요. 지금 베트남 팀 팀더킹 선수는 그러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4시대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어요. 자, 이번에 힘을 빡 주기 시작한 에어스트라이크 시랄 콤비. 아, 전진 상태까지 들어갑니다. 야, 좋아요. 이제 틱토 선수의 망칠기사 순회공연 불 준비해주고 있고요. 사실상 빈센트 선수의 본진은 이제 네, 엘리가 됐습니다. 자, 남아있는 유닛이 아, 여기에 있긴 있네요. 네, 살아남긴 했는데 복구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네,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요. 뭐 어떻게 여차저차 살아남는다 하더라도 문제는 아이고, 팀 선수의 본진인데 확실히 이제 압박 잘 들어오면서 네, 팀 선수의 본진도 엘리 당하기 일보 직전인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자, 한 선수도 이제 <laughs> 네, 4시대 됐죠. 자, 블라서 업그레이드까지 되면서 와, 벽까지 잘 쳐주고 있네요. 아, 이게 아까 1세트 때도 그렇긴 하지만은 지금 저희 이제 한국팀이랑 베트남팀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장벽을 쓸 수 있는 타이밍에 잘 쳤어요. 한 선수, 아니 에어스트라이크 선수 이쪽에 장벽 잘 쳤고, 그리고 빅터 선수도 교전하면서 장벽 잘 쳐졌고요. 아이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번 1세트에서 있던 패배, 2세트에서 설욕을 하는데 성공을 하면서 1대1 스코어, 동점의 스코어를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아까 1세트 때 못 봤던 연대표를 좀 볼까요? 자, 주민수를 보면은 와우, 한국팀이 좀 압도적이네요. 큐 선수도 지금 굉장히 이제 열심히 잘 해줬는데, 아, 이게 처음부터 빈센트 선수가 타격을 좀 크게 입은 데다가, 자, 이어서 이제 오스만, 중국의 이제 창기병 오스만 공짜연이 러시가 네, 너무 깔끔하게 막히면서 힘을 잃었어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네, 색깔이 좀 알록달록한데 확실히 이게 몽골이 좀 있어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번 2세트 경기는 한국팀이 승리를 거두는데 성공했습니다.